안녕하세요. 서구장애인복지관 평생교육지원팀 사회복지사 안은미입니다. 오늘은 울타리 모양 종이접기 만들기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재료는 보시는 바와 같이 색종이 8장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되도록이면 약간 두꺼운 색지를 사용해서 이렇게 8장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세모 모양으로 반을 접어주세요. 다른 방향도 똑같이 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펴신 다음에 반으로 접어서 이렇게 접어주시고 뒤집어 주세요. 다시 뒤집은 상태에서 반으로 접어서 다른 방향도 똑같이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 여기서 튀어나온 세모는 뒤로 보내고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 모양이 됐는데요. 이때 왼쪽 부분을 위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윗부분은 내려주세요. 그리고 다시 펴주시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리고 왼쪽 부분을 다시 내려서 접어주시고요. 여기 보면 튀어나온 세모가 있잖아요. 세모는 안쪽으로 넣어서 끼워주세요. 여기 안쪽에 끼워주세요. 그리고 오른쪽은 세모를 안쪽으로 접어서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다시 오른쪽 부분을 안쪽으로 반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펴주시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리고 윗부분 세모도 다시 아까 접었던 윗부분 세모도 다시 펴주시고, 이제 오른쪽 끝에 접었던 세모는 풀을 이용해서 풀칠을 해주셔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나머지 색종이 7장도 똑같이 이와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 다 접은 8장의 종이들입니다. 이제 이 종이들을 붙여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여기 끝에 나와 있는 세모 부분에 풀칠을 하고 옆에 있는 종이와 붙여주시면 이렇게 붙여집니다. 나머지 8장도 동일한 방법으로 풀칠하셔서 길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길게 8장의 색종이를 붙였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뒤집어 주세요. 뒤집으면 이렇게 끝에 세모 부분이 지금 튀어나왔잖아요. 여기에 풀칠을 하셔서 여기 사이에다가 끼워주시면 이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나머지 부분들도 세모 부분에 풀칠을 하시고 사이에 끼워주셔서 이렇게 모양이 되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뒷부분을 세모를 안쪽에다 다 끼워 두시고, 단 이때 양쪽에 있는 세모는 풀칠하지 마시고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다시 앞으로 뒤집어 주세요. 그리고 이제 여기 순서별로 네 번째에 있는 바닥면에 풀칠을 하셔서 이제 이거를 모양을 접어 주실 텐데요. 네 번째에 있는 바닥에 풀칠을 하시고 다섯 번째 있는 바닥과 겹쳐지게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또 동일하게 접어서 바닥면을 풀칠해 주셔서 이렇게 접어주시면 이런 상자 모양이 되는데요. 일단 제가 먼저 풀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닥면을 풀칠해서 겹쳐서 접어주시면 이런 상자 모양이 되는데요. 마지막에 끝에 있는 이 마지막 세모를 풀칠을 한 다음에 옆에 사이에 끼워주셔서 마감을 해주시면 종이 상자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일단 여러분은 여기 제가 방금 그냥 넣었는데요. 풀칠을 하신 다음에 끼워 두시면 이게 딱 고정이 되고 안정적인 상자 모양이 됩니다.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으니 여러분들이 집에서 색종이를 가지고 한번 직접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